안녕하세요, 아트코입니다. 예술과 함께 제 꿈이 연못을 만드는 거고요. 자, 오늘 좋은 아이디어가 아침에 생각이 난 거예요. 제가 조금 가지고 있는, 어, 저번에 작업할 때 쓰던 아주 훌륭한 욕조가 하나 있습니다. 미술관에서 퍼포먼스 하던 욕조고 함께, 함께 참여했던 욕조인데, 음, 상당히 예뻐요. 그래서 이 욕조를 연못으로 꾸며가지고 이곳을 이제 연못으로 사용해가지고 일단은 작업실에서 코이들을, 어, 조만간에, 예, 키울까 합니다. 일단은, 어, 요렇게 이제 어항이 크다, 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연못을 만들 수, 만들어야 될까 말까 한번 그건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여기서 키우다가, 어, 작은 욕조 연못을, 어, 예쁜 예술적인 욕조 연못을 가지고 한번, 어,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런 어떤 프로젝트. 자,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용기를 가지고 그런 어떤 꿈이 있기 때문에, 어, 네 마리, 네 마리 입양을 했습니다. 아주 예쁜 도이치 세 마리, 그 다음에 홍백, 어, 홍백 아니죠. 단정, 어, 소화삼색, 소화단정, 소화단정이죠. 소화단정을, 어, 한 마리 조그만 애인데 되게 귀여워요. 되게 귀여워가지고 네 마리를 입양을 했습니다. 음, 열심히 잘 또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이치도 굉장히 예뻐요. 굉장히, 어, 색, 색이 너무 예쁘고 그래가지고 상당히 기대가 되는 그런 개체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한번, 어, 키워보려고 하고, 생김새 보-, 보시면 윗모습도 되게 예쁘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생긴 아이들, 길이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어, 됐고요. 위에 노란 도이치는, 음, 그 다음에 저쪽 빨강색이 있는, 어, 도이치는, 어, 요 애는 한 십오 센티미터, 십, 십삼, 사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려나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보여지네요. 어, 예쁘죠, 되게. 음, 한번 또 자세히 유영하는 모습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애들은 십 센티미터급 조그만 애들 너무 귀여워가지고, 하나는 도이치, 아마도 머리가 단정인 것 같아요. 꽉 차있는, 예, 단정으로 생긴 대정 삼색 단정.
네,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도이치인데 칼라가 어 약간 금빛이 살짝 나는 도이치 칼라인데 어, 네, 좋습니다. 아주 칼라가 아주 빨간색 머리 부분이 좋고 비늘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너무 귀여워요 일단은. 그래서 얘들도 한번 물맛 때문에 끝났으니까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서히 들어가라 얘들아. 네, 지금까지 어, 입수하는 장면을 보았고요. 자, 이렇게 지금 백탁이 아직 없어지지 않아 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상황은 이렇습니다. 조금 시간이 지나면 어, 없어질 것 같고요. 약품도 집어넣어 놨기 때문에 어, 아마 박테리아를 조금 증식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멋진 어항이 일단 완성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이제 연못이나 이런 거 만들게 되면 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음, 예쁜 아이들 와서 너무 행복하고 잘 키우고 또 건강하게 안 아프면 좋겠습니다. 약간 한 마리가 도이치 조그만 게 십오 센티미터짜리가 약간 아픈 것 같아요. 힘이 좀 없고 조금 걱정이 지금 되는데 잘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코이였습니다.